안녕하세요. 행운주식TV 박도사입니다. 당일 중심선에 대해서 다들 많이 좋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조건 검색을 어떻게 만들면 좋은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셔서 제가 이 조건 검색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이번 강의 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잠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련 주들은 굉장히 지금 신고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대표적인 대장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제 생각의 대장은 마스크주입니다. 특별한 치료제가 없는 한 마스크주들은 신고가로 계속 달려갈 것입니다. 아마 50 모나리자, 웰크론 등 이 강력한 마스크주들이 달려갈 것인데요. 현재 신규 진입하는 거는 저는 사실 어렵고 위험하다고 봅니다. 기보유자 영역이고요. 지금은 신규 진입을 하기보다는 여기서 어떻게 더 가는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우리가 공부해 볼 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굉장히 위험하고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어떻게 내가 매매를 해야 되는지를 생각을 하여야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떻게 이 중심선을 이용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를 매매했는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디텍메드, 이런 녀석은 진단키트를 납품하는 회사로서 중국 회사와 M&A를 맺어서 중국 회사에 납품을 하고 중국 회사가 중국에서 이제 공급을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바디텍메드가 첫날 뉴스가 뜨고 이렇게 갭이 16%가 뜨면서 흔들고 흔들고 흔들더니 당일 중심선 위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자 저는 이 중심선 캔들에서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 상한가를 만들고 다음 상한가 기다렸다 그 다음날 17,000원이 깨지고 나서 저는 익절을 했는데요. 제가 이렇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우리가 시장을 바라볼 때는 확실히 안정된 내 자리에서 매매를 해야 합니다. 지금은 굉장히 수급이 폐렴 관련주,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제외한 관련주들을 제외한 주는 잘 안 갑니다. 거의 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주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거래가 일어나고 거래대금이 활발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도 이제는 위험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곧 거의 모든 관련주들이 끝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찌됐든 간에 코로나 바이러스는 더 심각해질 거지만 주식은 선반영이기 때문에 이미 거짐 다 반영됐다고 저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기보유자 영역이고 신규 진입은 조금 자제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당일 중심선 만드는 검색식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매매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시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상위 몇 개 종목을 뽑아봤습니다. 그 중에서 서현인데요. 자, 서현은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갑자기 시가가 23%에 시작을 합니다. 23%에 시작을 한 녀석이 상한가를 찍고 내려와서 중심선 터치, 다시 시가, 다시 중심선. 자, 이 부분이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손절 잡고요. 시가 도전 혹은 중심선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도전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서 빨리 뉴스를 돌려봅니다. 그럼 이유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윤석열 대선주자 지지율 2위, 테마 동방상승. 자, 월요일장에 이 녀석은 제가 봤을 때 한 10에서 15% 시작하고 거기서 엄청 흔들 겁니다. 거기서 거래량 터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세력들이 마무리하던지 아니면 더 끌고 가든지 할 겁니다. 하지만 윤석열 본인은 대선 주자에 관심이 없다. 나는 검찰총장으로서 중립을 지키겠다라고 본인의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아마 시초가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어찌됐든 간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자, 웰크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웰크론은 시초가가 무려 15%에 시작을 하더니 계속 무너집니다. 계속 무너지더니 끝도 없이 무너진 녀석이 여기서 한번 올라와줘서 보이시면 2%, 1%, 1.8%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계속 무너졌다가 여기서 다시 시초가 중심선을 돌파하고 날아가는 이 부분 때 잡는 게 제일 좋지만 여기 잡았다면 바로 터치 잘라야 됩니다. 대형 포장 보겠습니다. 대형 포장도 시초가가 17%에 시작을 했지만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하면서 요렇게 완성된 캔들이 보이시죠? 중심선을 돌파하는 캔들 때 잡아서 이때 잡아야 됩니다. 중심선 캔들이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잡아서 쫙쫙쫙쫙 올라가는 겁니다. 50 보일까요? 50도 똑같습니다. 자, 50은 중심선 터치 한 번도 못하다가 한 번 올라온 뒤로 쫙 내려왔다가 다시 터치하고 쫙 날아가시죠. 자, 화신테크도 보겠습니다. 이 녀석도 중심선 찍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밑에서 올라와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 중심선 반등이요. 오전장에는요, 짧게 scalping 형태로 짧게 챙기시고요. 오후장에는요, 조금 길게 보셔도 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매매 방법이고 저만의 기준입니다. 저는 모든 종목을 중심선이 돌파했다고 하지 않습니다. 저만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주가는 어느 범위에 있어야 하고 거래량도 얼마큼 터져야 하고 모든 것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제 지금까지 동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제가 지금 말씀하는 거를 말하는 걸 이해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요, 당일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어느 정도 많이 나와 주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최소 5일, 많게는 20일, 한 달 가까이에 신고가여야 됩니다. 그리고 갑자기 거래량이 빵 터진 종목이 눌러졌다가 다시 가면 이건 신호입니다. 보통의 주식은요, W자, V자 파동입니다. V자 파동, 작은 W 파동.
자, 대형 포장 V자 파동, W자 파동, 50 V자 파동, W자 파동. 자, 보이시죠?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요, V자를 찍고 올라가서 완성하는 자리, W자 찍고 다시 올라가서 완성하는 자리를 찍는 겁니다. 여기가 아니고요, 여기가 되는 거죠. 매수 타점이. 확실한 자리가 아니면 도전하지 않는 겁니다. 매매를 많이 한다고 고수가 아니고요, 거래를 많이 한다고 고수가 아닙니다. 진짜 고수는요, 확실한 자리에서 내 자리에서 매수 매도와 정확한 손절과 익절을 하는 사람이 정말 주식을 잘하는 겁니다. 다음 강의 때는 어떻게 익절을 더하고 손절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심화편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검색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의 이름을 마법의 중심선이라고 했습니다. 왜 마법의 중심선이라고 했냐면요, 이 녀석이요, 생각보다 쓸만합니다. 제가 드렸던 단타선, 세력선도 생각보다 쓸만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선들은요, 눌렸다가 돌파하는 자리가 힘이 있는 자리입니다. 개미들도 보고 세력들도 보는 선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항이 될 수 있고 눌림에 어느 정도의 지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공부를 좀 하시면 제가 무엇을 알려드리려고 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아실 수 있는데요. 이것을 사용한 검색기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구간별 등락이라는 걸 들어가셔서 미고려를 하시고요. 지금 보이는 요렇게 일봉전 종가는 영봉전 고가 대비, 일봉전 종가는 영봉전 종가 비율 49.5에서 50.5 이하로 하셔서 넣으시면 됩니다. 50% 하시면 정확하게 중심선에서 나오겠지만 미리 위아래로 흔들리는 부분을 잡기 위한 거고요. 조금 더 여유있게 잡아줘도 됩니다. 여기서 추가하실 부분은 주가 등락률, 당일 거래량, 거래대금 등 많은 걸 넣으시면 됩니다. 제가 그동안 알려드렸던 검색기들을 같이 종합하시면 되고요. 제가 왜 알려드리지 않냐면 이것만 봐도 좋지만 이 다음 거, 이 전 거를 다 보셔서 함께 만드시면 도움이 되시기에 본인 스스로 좀 만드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검색기들도요, 많이 자기가 만들어 보고요, 많이 테스트를 해보면 좋은 검색기가 만들어집니다. 제가 드린 이걸 가지고 본인이 알고 있는, 본인이 생각하는 더 좋은 것들을 넣어보세요. 그러면 더 좋은 검색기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거기서 자기 기준에 맞게만 매매를 하셔서 승률을 70% 이상 만드시면 성공하신 겁니다. 오늘 보여드린 것 중에 웰크론은 손절도 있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네 종목은 손절이 없었을 수 있습니다. 웰크론 여기서 손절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나머지 종목들은 거의 다 익절을 합니다. 본인이 기준이 있다면 그 기준은, 그리고 수익이 된다면 도전하십시오. 그러면 충분히 수익을 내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마법의 중심선을 이용한 매매법 그리고 검색기 만드는 법을 이번 강의 때 알려드렸고요. 제 다음 강의 때는 이거를 어떻게 조금 더 많이 익절하고 조금 더 많이 조금 더 덜 손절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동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제가 생각하기에 장이 그렇게 좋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가졌던 금액보다는 조금 더 줄이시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신규로 생기더라도 혹은 무언가가 터지더라도 그렇게 크게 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은 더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들은 관망하시면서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다음에 이런 테마가 뜨신다면 그때는 크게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무조건 그 테마가 생기면 그 테마의 크기를 가늠하셔서 본인의 영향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테마가 크기가 크다면 충분히 큰 수익을 만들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테마의 크기가 작다면 수익보다는 관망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장 저런 시장을 1, 2년 정도 바라보신 후에 대응을 하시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도전하셔도. 하지만 지금 현재 내가 주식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내가 관련주들을 수익을 내지 못했다는 걸 안타까워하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큰 테마, 그리고 다음에 불어올 테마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준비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행운주식TV의 박도사였습니다. 함께해요.